Vacation in the summer sun. Put away the books, we're out of school. The weather's warm, but we'll play.
오늘은
막내. 셋째.
<laughs> 세부 물놀이 하러 갑니다. 몇 시 비행기죠? 9시 반 비행기.
9시 반.
지금 몇 시지?
8시.
헉, 빨리 가야겠다.
뭐야?
빨리. 네, 감사합니다. 지금 <laughs> 8시 9분. 지금 거의 10분 만에 끝났어. 사람이 진짜 없어.
신혼부부지?
<laughs>
우리 나오는 거 아니야?
여름이라고?
응. 오, 이쁘다.
응.
나도 써볼래. 아, 이거 다네. 여기 가운데가 두껍네.
응. 예뻐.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저희는 밤 비행기로 세부를 갑니다. 물놀이하러. 귀여워.
언니.
응?
앞에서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시면 됩니다.
이제요. 귀여워. <laughs> 진짜 웃겨. 어땠어?
긴장했지 뭐.
<laughs> 잘했어. 우리 이제 짐 찾고 옷 갈아입고 투어를 바로 시작하죠.
네.
빡센 일정입니다. 우와.
캐리어 탔고 동생은 옷 갈아입으러 먼저 갔어요. 여기서 끊어야 돼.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환복하고 나갑니다.
시간 완전 딱 맞아.
우리 너무 빠르게 갈아입었어, 근데.
초콜릿에 나가 없어?
<laughs>
완전 내 나라잖아.
우와. <laughs> 응.
Your name is?
박혜리. Thank you. 아, 필리핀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방금
오케이.
더 고마운 게 salamat po래.
Salamat.
Salamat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Salamat po. 우와. 이거? 그거 뭐였지?
뭐?
감사합니다.
Salamat po.
<laughs> Salamat po.
Salamat po.
<laughs>
Only for VIP guests.
어. 야.
Wow. Salamat po.
<laughs> Salamat po. 안녕하세요. 우와. <gasps> 우와.
어, 비키다.
와, 아무 때나 앉아도 되나 봐.
어디 앉아야 돼?
여기 언니.
와, 귀여워. 우리 완전 lucky 비키다.
우리 4명만 타지롱. 지금 새벽 5시. 여기 다 모여 계셔.
바람이 심상치 않긴 하군.
안 돼.
박영문님, 박혜린님, 오조 가이드 조조, 한국지 조조.
네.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언니, 우리 끝에 와서 더 좋아? 그지?
어?
끝에 와서 더 좋아.
그러네.
배가 아무것도 없잖아.
우와,
구름 봐.
너무 이뻐. 저기 뭐 있어, 저기. 저기 거북이 같은 거 있었어.
진짜?
어.
오, 바닥 봐.
저기 거북이 있어. 언니 봤어?
진짜?
어. 어머, 어머.
와.
<laughs> Hello. 라면을 한국에서 가져왔지.
그냥 우리만 큰 거임. <laughs> 계란 토스트.
아, 이것도 보여드리자.
내가 이미 먹어버렸어.
근데 맛이 달라.
맛이 다른데? 맛있다.
귀여워.
안녕.
어, 나 남색해야지.
인당 하나 같이요.
예.
자수키디.
예, 그리고 이름은 이름은 꼭.
아, 예.
예. 오. 우와. 멋있다.
내 손이 어디까지 가니? 아이, 눈 매워. 아이. 뭐 있었어? 뭐 있어? 우와! 안 돼, 고기가 왔네. 저거 뭐야? <laughs> 우와. 보고를 보고. <laughs> 우와. 거기 있는 거 아니야, 너? 아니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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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와, 귀여워요.
저 여기서 밥 먹을 수 있대요. 와, 맛있는 냄새. 쪼조 우리 가이드. 오, thank you. 진짜 진수성찬이다. 그치?
돈가스, 떡볶이, 불고기, 갈비,
그런가 봐.
치킨,
돼지갈비, 치킨, 망고, 혜선이가 좋아하는 망고.
완전 망고. 레모네이드.
Thank you.
Thank you.
야.
It's 삼진 어묵이 왜 유명한지 알겠다.
<laughs> 우리가 어디 가서 고추장 맛 떡볶이, 아니
진짜 완전 고추장.
양념치킨을 먹어보겠어. 얘 자꾸 안 떠나고 제 옆에 있어요. 나 뭐 줄까? 고추장 맛 나는 치킨 줄까? 도망갔어, 그 말 듣고. 밥 잘 먹고 갑니다.
날씨
우리는 그지꼴이지만 너무 만족. 이제 꿀잠 잘 것 같아, 그지?
완전.
그리고 그렇게 많이 했는데 아직 1시예요. 근데 호텔까지 3시간 반이고. 멀다 멀.
그 꽃이 잔뜩 펴져 있어.
그랬어? Oh my god, 대단하. 받아봐. 감사합니다 뭐지? Salamat po. Salamat po.
Welcome po.
Salamat po. 예.
<laughs> 강아지가 따라왔네.
Unfortunately, no more available. We are fully booked.
아, really?
So available is C.
어,
This one, hotel information, breakfast at 5 cien, 6 to 10:30.
어, 야. 오이?
카드 대는
아, 아, 또 내려가게 생겼네, 이거. 내려가게 생겼네, 늦어가지고. 934지? 어? 열어주세요. 934. 짜라라. Oh my god. 어머, 혜선아. 혜선이 생일 축하해. <laughs>